MBN에서 서해진사단이 현역가왕 런칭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벌써부터 많은 관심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 탑7을 선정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같은 시기에 일본에서 진행되는 트롯걸 인 재팬에서 선정되는 탑7과 2024년 한일 트롯 가왕전에 한국 대표로 출전할 탑7을 선발한다는 컨셉으로 신선한 기획과 일본 진출까지 부각시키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올해 말 TV조선 미스트롯3에 대항해서 MBN에서는 불타는 트롯걸 런칭으로 여성 트롯 오디션 맞대결을 예상했었는데 MBN에서 현역 여성 가수를 대상으로 하는 현역가왕을 전격적으로 런칭하면서 현재 활동 중인 여성 트로트 가수 중에 과연 누가 미스트롯3에 출연할지 아니면 현역가왕에 출연할지 벌써부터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3와 현역가왕이 비슷한 시기에 방송될 게 예상되기 때문에 여성 현역 가수는 두 개 프로 중에 하나를 결정할 수밖에 없고 미스트롯3와 현역가왕 제작진 역시 실력있고 화제성 있는 여성 트롯 가수 출연이 프로그램의 성패를 좌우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밑에서 치열한 섭외 전쟁이 펼쳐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특히 현역가왕은 신선한 포맷과 특급 MC 신동엽 출연으로 런칭 소식과 함께 화제와 관심을 모으고 있지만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라는 컨셉이 본방송에서 펼쳐지기 위해서는 시청자들이 최정상이라고 인정할 만한 여성 현역 가수의 참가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더욱더 치열하게 섭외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일 수밖에 없습니다. 현역가왕은 시청자들이 인정할 만한 세대별 대표 가수를 선정해야만 하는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섭외 1순위 여성 트로트 가수가 누구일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레전드 가수의 출연은 쉽지 않은 상황에서 대표적 여성 트로트 가수는 장윤정과 홍진영일 것인데 장윤정은 TV조선 미스트롯3 마스터 합류가 거의 확실하고 TV조선과의 관계 때문에 현역가왕 출연 가능성은 전혀 없다고 보여집니다. 반면에 홍진영은 TV조선 프로그램에도 출연을 하고 있지만 불타는 트롯맨에서 마스터로 출연을 하면서 서해 진사단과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후배들과 경쟁할 레벨은 아니지만 참가가 전혀 불가능하지는 않고 현역가왕 입장에서는 1순위로 섭외에 공을 들이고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또한 쉽지 않은 섭외이지만 섭외에 성공하면 현역가왕의 화제성을 높일 가수는 미스트롯 찐 출신의 송가인, 양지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여성 트로트 가수 중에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대표적인 가수들은 미스트롯 출신 가수들이기 때문에 미스트롯 출신 가수 중에 인지도가 있는 가수를 현역 가왕에서는 섭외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 중에 가장 파급력 있는 가수가 송가인, 양지은인데 현재 상황에서 송가인은 TV조선과 밀접하고 소속사나 본인도 서혜진 사단과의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현역가왕 출연 가능성은 없고 양지은도 현재 화밤의 고정 멤버로 출연하고 있고 만약에 현역가왕에 참가하게 되면 향후 TV조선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역가왕 출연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현역가왕 입장에서는 섭외하고 싶은 가수이고 MBN 우리들의 쇼십에 출연하면서 서혜진 사단과도 관계를 맺었었고 현재 화밤 고정 멤버로 출연을 하고 있지만 TV조선과 계약 관계로 묶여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현역가왕 입장에서는 1순위로 섭외하기 위한 노력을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최정상급 여성 현역 트롯 가수 서바이벌이라는 현역가왕 컨셉은 신선하지만 역으로 참가하는 가수들이 시청자들에게 최정상급이라는 인정을 받지 못하면 프로그램의 성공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여성 현역 가수의 섭외가 중요하고 그에 걸맞는 가수가 홍진영, 양지은이기 때문에 향후 현역가왕 제작진의 섭외력으로 섭외에 성공할 수 있을지 지켜볼 부분입니다. 또한 누구보다 중요한 참가자가 전유진인데 탄탄한 가창력과 감성을 보여주는 전유진은 현재 TV조선 화밤 미스터로또에도 주기적으로 출연을 하고 MBN 불타는 장미단에도 출연을 하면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고 팬덤도 보유하고 있고 개인 앨범도 발매하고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젊은 여성 트롯 가수 중에 대표적인 가수이고 화제성도 있기 때문에 미스트롯3와 현역가왕 모두 섭외 1순위로 거론되고 있는데 아직 학업을 병행하고 있고 현재까지는 경연 프로 출연은 안 한다는 입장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워낙 화제성이 높은 가수라는 것은 트로트 업계에서는 알려져 있고 미스트롯3의 출연도 가능하고 현역가왕에도 출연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개 프로 모두 섭외에 공을 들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특히 전유진이 한쪽 프로에 참가하게 되면 다른 프로는 화제성이 가장 큰 참가자를 잃게 되기 때문에 섭외에 공을 들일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현역가왕에는 꼭 필요한 참가자이기에 누구보다 공을 들이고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3와 현역가왕 모두 참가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전유진의 섭외에 성공하는 프로그램은 화제성이 클 수밖에 없기에 특히 현역가왕 제작진에서는 1순위로 섭외에 공을 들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최정상급 여성 트롯 가수 서바이벌이라는 컨셉은 현역가왕에게는 양날의 검일 수 있는 겁니다. 신선한 기획으로 화제성은 확보를 했지만 참가자 수준을 시청자들의 눈높이를 맞추지 못하게 되면 오히려 시청자들의 외면을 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섭외 1순위로 언급드린 홍진영, 양지은, 전유진 같은 참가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3명의 가수 모두 섭외에 성공하기는 어려운 가수들이지만 현역가왕의 섭외력에 따라서 불가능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추후에 현역가왕의 최종 출연 가수에 오늘 언급드린 3명의 가수 중에 몇이나 참가할지 지켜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